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월 최대 200만원, 신용카드현금화, 카드당 100만원, 한 달에 수백만원 비상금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화 꼭 확인하고 진행하세요. 첫째 사업자등록업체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정식결제처에서 결제되는지 확인하세요. 결제 후 발송되는 결제문자의 결제처 정보를 확인하세요. 셋째 더치트에서 업체 전화번호를 검색하세요. 한 번이라도 미지급 또는 민원 발생 시 더치트의 번호가 등재되어 위험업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 사항들만 조심하시면 사기 위험 없이 월 최대 수백만원 비상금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는 매월 1일이면 한도가 풀려서 매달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화면 상단에 주노 티켓 업무 시간과 상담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전문 상담사가 대기 중입니다. 연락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소액결제연금화, 신용카드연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주노 티켓입니다. 소액결제연금화랑 신용카드연금화는 비상금 대출보다 간편하게 비상금 마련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랑 신용카드로 상품을 구매하셔서 단순변심으로 업체에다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입금 받으시면 됩니다. 소액결제는 월 최대 200만원까지 신용카드는 카드당 최대 100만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대 300만원에서 그 이상 비상금 마련을 하실 수 있고요. 대출 서류가 필요없이 3분이면 입금 완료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시에 주의해야 할 점은 무허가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사업자로 상호명 검색 시 나오지 않으면 무허가 업체입니다. 주노티켓을 이용하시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노티켓은 주노티켓만의 결제 방식으로 간편하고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노티켓 업무시간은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30분까지입니다. 매월 1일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화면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